자, 이제 중심이 같은 두 원에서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네요. 어쨌든 원의 넓이에 해당하는 거니까, 원의 넓이와 관계되는 거니까 우리는 반지름이 참 중요하겠다. 그죠? 반지름. 그런데 주어진 조건이 뭐 이거 8 하나밖에 없네? 지금 여기 현 AB를 가지고 느낄 수 있는 거. 아, 여기가 딱 중심으로 이건 4라는 거. 요거 하나밖에 못 느끼겠는데? 그거 말고 또 뭐가 있어? 길이니까 직각삼각형이나 만들어 볼까? 이렇게? 이렇게 만들어 보자. 그럼 뭐 작은 원을 뭐 작은 small r이라고 하고, 큰 원은요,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. 삼각형에서 길이 하나밖에 없으니까요. 그러면 이걸 r이라고 한번 해봐. 그러면 큰 원 파이 r 제곱에서 파이 small r 제곱을 빼면 이게 넓이가 돼. 그죠? 요 넓이는, 넓이 s는. 그럼 요거는 이렇게 되겠네. 파이를 묶어내면 large r 제곱에서 small r 제곱을 빼는 거예요. 여기 이제 넓이인데, 그럼 이걸 어떻게 알지? 요 놈들을 어떻게 알아? 이거 피타고라스 한번 써보자, 이거. 그러니까 피타고라스를 쓰면 여기서, 자, 이거는 R이고, 아, 이거 R을 쓴데 이게 왜 8을 쓰냐? 이 정신세계가 이상하네. 자, R, 이거는 R 쓰고 요거는 4라, 그치? 그러니까 R 제곱 빼기 small r 제곱은 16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, 이게. 그러니까 얘가 바로 얼마라고요? 16이라고 이렇게 나오는 거네. 참 희한하게 나온다, 그지? 그러니까 결국은 이 넓이는 16파이네, 뭐 16파이 4번. 아, 참, 난 뭐 반지름이 뭐 어떤 숫자로 딱 나오는 줄 알고 또 긴장했네. 응? 됐어.